그거 보면 또 같은 게 뭐가 있냐면은 우리가 우리가 쓰는 예를 들어서 어 이거 이거 잘 나오는 거 줘봐. 이 치워. 한번 쓰던 거 치워. 음.
그 사람들 여호와라는 거는 모세가 물으니까 내 이름을 여호와라고 해라 그때부터였습니다.
어, 자, 그러니까 모세가 쓰라고 해서 쓴 거지. 자, 이게 옷 이자예요.
모세한테
옷 이자. 옷 이자 벗을 나자잖아. 그러니까 옷을 벗었다. 이게 벗을 나 맞아 안 맞아요?
네, 맞네.
그래서 이 옷을 벗으니까 부끄러움을, 과일을 따먹은 걸 부끄러움을 느꼈다 이 말이요. 그 창세기가 이게 만 년 전에 우리가 만든 글자야. <laughs> 이게 벗을 나자야. 나체할 때. 그래 그래. 그러면 이게 창세기에 이게 나와 안 나와요? 응? 옷을 벗으니까 부끄러움을 느꼈다. 그 다음에 뭐야, 생명나무, 선악과나무, 그거를 보면 안 된다. 맞아 맞아요. 그래 이게 그 말 금자. 이게 이제 여러 가지가 다 증거가 있어. 그 다음에 이제 노아의 홍수할 때는, 응? 응? 이거는 여덟 명의 식구가 배에 탔잖아. 노아의 배에. 그죠? 그러니까 그 이 배에 여덟 식구가 탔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이게 배, 이게 배선자. 그러니까 창세기가 전체 다 어, 그렇다. 그리고 또 우리 민족하고 같은 게 양을 잡아놓고 그 밑에 엎드려 가지고 제사를 지냈어. 그래, 그래. 그러니까 양을 잡아놓고 그 밑에 내가 엎드려서 제사를 지낸 거 이게 나자야. 어, 저 오를 의자야. 그러면 이것을 아는 민족이 유대인들이었잖아. 그죠? 근데 우리도 이렇게 제사를 지내. 우리는 뭐 생선 놓고 제사를 지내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이런 모든 글자, 막 이거 한두 자가 아니야. 뭐 예를 들어서 하늘천자. 음. 요, 요, 요거, 요거. 음. 하늘, 이 하늘 천자도 걔들이 여기에서, 이, 여기에서 이, 이렇게 되면 하늘에서 이게, 이게 이제 사람인데, 에? 이게 사람이, 사람, 이게 사람인데, 이게 이제 사람 모습이지. 손 벌리고 서 있는 거지. 에? 예. 그 이게, 이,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또 십자가야. 그 위에 하나님이 있다, 이 하늘 위에. 그래서 요거를 하늘 천자를 약간만 하늘에 기울면 이 무슨 자죠?
요절 요절 요절은
요절 요자죠? 그러니까 하나, 하늘에 우리 지구상의 하늘의 법칙은 이 하늘을 약간만 기울이면 요절시켜버려. 그 집안은 멸문지화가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하늘을 요렇게 나쁜 놈들이 있어. 하늘을 이렇게 있으면 요걸 살짝 가리는 사람이 있어. 그래 안 그래? 그럼 요거는 무슨 자예요? 화살. 요거는 하늘이 남한테 화살을 쏘는 나쁜 사람들이야, 이거는. 하늘을 살짝 하늘을 휘지는 않게 그대로 놔두고서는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지. 그럼 이런 사람들은 남한테 화살을 들이다 쏴요. 그 이런 직업이 뭐라고요? 무슨 직업이라고 이게? 경찰, 검사, <clears throat> 그래 안 그래?
무사,
뭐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강도, 그죠? 도둑놈. <clears throat> 이런 사람들은 눈 가리고 이제 아웅하는 거지. 음, 그래서 도둑놈은 여기에 좀 가까워. 강도는. <laughs> 불효자식은 여기에 가까워요. 에? 음, 부모한테 대들어서 부모를 능욕한다거나 하면 이게 하늘에서 벌을 주는 거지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음, 그래서 우리가 갈수록 내가 가만 보니까 여 계수의 사람들이 빠져 있다 이 말이야. 내가 그걸 지적하는 거예요. 지금 현재 세상이 이렇게 나가면 어, 자, 우리나라는 꼭 여러분들이 알아놔야 될 게, 우리나라는 에, 음, 절대적 빈곤 국가에서 뭐 했죠? 그 다음에 절대적 빈곤 국가예요. 그 국가에서 뭘 했죠 우리가?
새마을 운동에
절대적 빈곤 국가가 우리가 지금 만든 것은 이 절대적 빈곤 국가에서 우리가 만든 건 어, 상대적 빈곤 국가가 됐어.
상대적
상대적 빈곤으로 발전시키고 지금은 뭘로 발전됐어요? 음.
지금은
어, 지금은 뭘로 됐어?
또
에?
상대적에서
풍요적인 빈곤이 있어요, 지금은. 그래, 안 그래? 에? 그러니까 이게 풍요속 빈곤이라고 그래. 풍요속. 어, 풍요적인데, 뭐, 속이라 하나, 풍요속이나 풍요적 빈곤. 이거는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이거예요. 우리는 절대적 빈곤은 뭐요? 육이오 사변 이전이야. 그래, 안 그래요? 그런데 지금은 그 뒤에 이걸 뭐 해서, 이게 상대적 빈곤은 뭐 했어요?
새마을 운동이죠.
산업화. 산업화를 해가지고 상대적 빈곤이 됐다, 이 말이야. 그걸 많이 해결했지. 그러니까 이때는 이거는 무슨, 이거는 무슨 빈곤이라고 그래, 이거는. 절대적 빈곤에서 그 위에 있는 빈곤. 이거보다 먼저 있던 빈곤이 무슨 빈곤이야? 에? 에? 무슨 빈곤이야?
문명적
전통적 빈곤이야, 전통적. 우리가 이런 전통적 빈곤에서 절대적 빈곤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상대적 빈곤으로 갔다가 풍요 속 빈곤으로 왔단 말이야. 그 과정이 여기는 농업사회였어. 그래, 그래요. 그러면 농업사회를 산업화하는데 누가 해서? 이거는 박 대통령이 했단 말이야. 그 다음에 절대적 빈곤 때는 대통령이 누구냐? 이승만이었어. 그래, 그래요. 그러면 이승만 대통령의 절대적 빈곤을 박 대통령이 바라보고 뒤집어서 상대적 빈곤, 산업화를 해서 왔다 이 말이야. 왔는데 이때는 우리 국민이 뭐가 있어요? 이승만은 건국이라는 큰 목표를 해내서. 맞아, 맞아요. 그러면 건국을 했으니까 이 사람은 자기 할 일 다 했어. 그 이승만이는 존경받아 마땅한 사람이야. 그러면 뭐 물론 북한과 남한이 쪼개진 건 문제가 있지만, 그럼 박정희 대통령은 뭐 했어요?
산업화.
정신혁명, 정신혁명, 물질혁명, 그래 안 그래요? 산업혁명, 뭐 이 사람은 혁명을 많이 했어요. 우리 국민이 도박이라 하고 게을러 빠졌는데 정신혁명을 했어. 그죠? 물질혁명, 산업혁명. 그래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 풍요 속 빈곤이 왜 와 있어요? 왜 와 있어? 풍요 속 빈곤이 왜 있어? 이것 때문에 와 있는 거예요. 이거 계수 때문에. <laughs> 계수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거를 예사로 보면 안 돼. 이 우리의, 자, 이때는 아파트 삼십 평 사는 사람, 뭐 백 평 사는 사람, 열 평 사는 사람, 상대적 빈곤이 이거는 산업화 사회에서는 올 수 있는 거야. 그 다음에 산업화 다음에 이게 풍요 속 빈곤은 왜 왔냐면은 민주화 바람 때문에 온 거야. 사실은 민주화 막 그냥 먹고 사는 문제는 제쳐놓고 맨날 노조고 뭐고 데모하고 막 내 거 왜 내 밥통 가져가냐, 네 밥통이 크다 내 게 크다 막 맨날 비교만 하고 막 이 풍요 속의 빈곤이지. 그래서 이 민주화가 왔는데 이것이 요새 대통령들 그러면은 지금 에, 이때는 농업사회, 산업화, 민주화, 이거는 전통사회고, 그러면 이게 이제는 뭘 해야 되겠어요? 지금은 뭘 해야 우리가 살아난 것이에요?
분배요.
예?
분배.
이게 근대화예요.
분배요.
분배해야 되겠지? 그런데 분배, 민주화가 분배야. <laughs> 민주화가. 그래서 이 민주화가 잘 봐요. 싱가포르에 이관유는, 이관유는 민주화를 안 하고 뭐 했죠? 민주화, 민주화보다 더 높은 게 뭐 있어요? 민주화를, 민주주의를 안 했어. 이 사람은. 민주주의를 안 했단 말이에요. 뭐 했죠? 응? 이 사람은 민주주의를 안 해. 이 사람은 아주 특이한 사람이야. 응? 이 사람은 예, 저걸 했어요. 권위주의, 권위주의. 권위주의를 한 유일한 사람인데, 권위주의를 하면서도 미국과 중국과 등소평이와 미국과 소련과 외교관계를 하면서 아주 이 사람은 이거는 정치는 권위주의로 하고 경제는 뭘 했어요? 실용주의를 택했어요. 그죠? 자기 나라에 이익이 있으면 미국 놈도 좋고 중국 놈도 좋고 다 되는 거야. 이 사람은. 그 이 이관유가 아시아에서 경제 오만 팔천 불 일 등, 또 뭐가 있습니까? 세계에서 팔 등. 음, 굉장히 엄격해. 길 가다가 미국 사람이 침 한 번 뱉었다고 몽댕이 여섯 짜리 <laughs> 해초리 곤장 그걸 쳤잖아요. 그 미국 대통령이 전화를 해가지고 아, 우리 미국 국민을 갖다 그렇게 해초리를 때리면 종아리를 치면 되냐? 그래서 대통령이 직접 이관유한테 전화를 했어. 그랬더니 이관유가 그 전화를 직접 받았어요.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한테 아, 자기들과 경제적으로 얽혀 있으니까 미국 대통령하고 싸울 수는 없잖아. 그렇지만 나는 이관유입니다. 나는 한 번 정하면은 바꾸지는 않습니다. 에? 아, 미국 국민이 싱가포르 가서 종아리 여섯 자리 맞았다. 침 한 번 뱉었다고. 그러니까 이관유가 우리나라에 일 년만 있으면 우리나라는 좋아져요. 정신 차려야 됩니다. 담배꽁초 길에 버려. 아무데나 노상방가하고 다녀. 이거는 나라가 아니야. 썩은 나라야, 썩은 나라. 단 한 명도 정신 차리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. 우리 국민들 정신 차려야 돼. 침 한 번 뱉었다고 미국 놈을 곤장을 여섯 자리 때릴 만한 배짱 가진 대한민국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. 그런 지도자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. 맞아, 맞아요. 어. 그냥 뭐 어른도 없고 애도 없고 막 이거는 완전히 무법천지야. 얼굴 이쁜 사람이 다 최고야 그냥. 어. 손님들도 지나가다가 뭐 여자만 얼굴 이쁘면 쳐다보는 거야 지금. <laughs> 그 내가 이제 좀 농담하는 거고 스님한테. <laughs> 어, 그러니까 우리 민족은 예의가 없다 이 말이야. 아무리 여자가 이뻐도 적당히 쳐다봐야지. 그걸 스님이 말이야 이렇게 쳐다보면 되겠어? 넋 놓고. <laughs> 어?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그렇게 돼버렸어요. 모든 종교들이 뭘 보냐, 여기에 빠져 있는 거예요. 계수에. <clears throat> 하늘에서 우리 민족을 얼마나 중요한 민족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숫자를 만들어서 이걸 인도로 내리보내가지고 인도가 세계를 또 유럽으로 보내주고 이렇게 해서 이 숫자가 생긴 거야. 그런 민족인데 우리가 여기 지금 도달해가 민주화 이후에 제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. 그래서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? 밥그릇 싸움하고 있어. 그래가지고 지금 맨날 올려놓은 건 도둑놈들만 나와. 그러니까 이 나라는 망국의 나라가 돼 있어. 망국. 망하는 길밖에 없다 이 말이야. 에? 그리고 대통령은 잘 안 보여. 그래, 그래 무슨 일만 있으면 일단 조용해. 그리고 나중에 일이 다 커지고 나면 나타나셔. 어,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이제 문제가 있는데, 하여튼 그렇다고 대통령 보고 뭐라 할 수는 없지만은, 하여튼 내가 볼 때는 우리나라는 지금 도둑놈들 판이야. 음. 그래서 이럴 때, 요때는 뭐가 있었어요? 우리 민족이, 야, 우리 민족이 잘 살아보자. 이렇게 이렇게 갔죠, 그죠? 이렇게 갔잖아. 지금은 여기서 밥그릇 가지고 싸움만 하지 우리가 어디로 가자. 그래 이미 이때부터 이만, 삼, 삼만 불이 멈춰서 안 멈췄어요? 어, 이만 몇천 불에서 멈춰가지고 계속 싸우면서 여기서 오만, 육만 불, 싱가포르처럼 육만 불 갈 수 있나? 틀렸어요. 적어도 육만 불 가려면은 길거리에다가 껌 버리고 담배 꽁초 버리면 안 돼. 청소부가 그거 주스러 다니는 청소부가 하나도 없어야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청소부, 청소부가 있긴 있지만 월급을 줘야 되겠지만 청소부에게 너무 담배꽁초 주는 청소부가 얼마나 우리를 욕을 하겠어, 국민들을. 에? 그 사람 허리병 걸려요. 월급 쥐꼬리만큼 받고 그거 맨 허리 속에서 담배꽁초 주다가 그 사람 허리병 걸려요. 그래 안 그래요? 적당히 버려야 돼. 그러니까 청소부가 대한민국을 쳐다보면 아, 이거 틀렸구나. 젊은 애들이 우르르 몰려있는데 가보니까 담배꽁초가 쫙 떨어져 있거든. 야, 이거 우리나라 망했다. 저 젊은 여자가 있는데 막 피고 앉아있거든. 야, 저런 여자가 애를 배다니 나라 망했다. 어, 이게 뭐 하는 나라예요? 응? 그래서 싱가포르의 이관유 같은 사람이 이관유보다 천배, 만배 무서운 사람이 와 있습니까? 안 와 있습니까?
엄청나게 무서운 사람이 와 있는 거야 지금. 어. 그자가 그자를
허경영 총장님 준비하고 있습니다.
예, 이거야 이거. <laughs> 물 좀 줘.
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.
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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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